엄마는 치매 걸린 것처럼 몰아가면 돼.
그날 밤 열 시 부엌에서 들려온 아들의 목소리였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정성껏 키운 제 아들이 칠십오 세 어머니를 속여서 요양원에 보내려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며칠 후 아들 내외가 여행을 떠났을 때 제가 어떻게 모든 걸 뒤바꿨는지 말씀드릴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제 나이 일흔다섯, 박미순입니다. 지금 시각이 아침 일곱 시쯤 되었을까요? 저는 지금 제가 새로 보금자리를 튼 노원구 공릉동의 작은 아파트 베란다에 앉아 따끈한 커피 한 잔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중학교 교단에서 아이들에게 국어를 가르쳤던 버릇 때문일까요? 저는 이렇게 아침의 정적 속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창문을 여니 공릉천 너머 숲에서 불어오는 새벽 공기가 참 맑고 시원하네요. 폐부 깊숙이 스며드는 이 공기가 마치 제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것만 같습니다. 저 아래 산책로에는 벌써 부지런한 사람들이 걷고 뛰는 모습이 보입니다. 잠시 후면 저도 제 새 친구, 옆집 사는 칠십이 세 김여사와 함께 저 길을 걸을 겁니다. 이십팔 년을 살았던 상계동을 떠나 이곳에 온 지 꼭 일 년이 되었는데 저는 이제야 비로소 숨을 쉬는 것 같습니다. 삼십팔 평의 넓은 집에서 살 때보다 십오 평 남짓한 이곳에서의 하루하루가 어찌나 평온하고 자유로운지요. 사람들은 제게 묻습니다. 어떻게 그런 큰 결심을 했느냐고요. 외롭지는 않으냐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빙그레 웃으며 대답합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이었다고요. 외로움이란 넓은 집에 자식들과 함께 살면서도 투명인간처럼 지내야 했던 그때 느꼈던 것이 진짜 외로움이었다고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이 평화로운 아침을 되찾게 되었는지 제 길고 길었던 지난 일 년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릴까 합니다. 모든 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의 기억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기억이 너무도 찬란했기에 배신의 그림자는 더욱 짙고 어두웠으니까요. 남편 김정수, 제 나이 스물넷에 만나 마흔 해를 함께 산 사람. 삼 년 전 뇌졸중으로 제 곁을 떠나기 전까지 그 사람은 제게 세상 그 자체였습니다.
저희 둘 다 중학교 교사였죠. 남편은 칠판 가득 숫자를 채워 넣는 수학을, 저는 아이들 가슴에 아름다운 문장을 채워 넣는 국어를 가르쳤습니다. 저희는 참 많이 달랐지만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톱니바퀴처럼 꼭 맞는 한 쌍이었습니다. 우리 집 상계동 삼십팔 평 아파트는 남편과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피땀 흘려 장만한 첫 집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십팔 평짜리 좁은 연립주택에서 살았거든요. 아들 성우와 딸 민정이가 한 방을 쓰며 컸는데 아이들이 사춘기에 접어들자 더는 안 되겠다 싶어 정말 무리를 했습니다. 이사 오던 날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중학생 아들 성우와 고등학생 딸 민정이가 엄마, 이제 내 방이 생겼어 라며 환호성을 질렀죠. 그날 밤 짐도 다 풀지 못한 거실에 신문지를 깔고 앉아 먹던 짜장면 맛은 평생 잊을 수가 없을 겁니다. 남편이 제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죠. 미순아, 우리 여기서 아이들 잘 키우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 내가 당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는 못해줘도 눈에 눈물 고이게는 안 할게. 그 약속을 지키려 남편과 저는 참 열심히도 살았습니다. 성우가 대학 입시에 번번이 낙방하며 방황할 때 수학교사였던 남편은 밤마다 아들을 앉혀놓고 싫은 소리 한 번 없이 문제집을 함께 풀어주었습니다. 성우야, 인생은 수학 문제랑 같단다. 어려운 문제일수록 답을 찾았을 때 더 기쁜 법이야. 포기만 안 하면 언젠가는 풀리게 되어 있어. 그 덕이었을까요? 성우는 재수 끝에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에 당당히 합격했습니다. 합격자 발표가 나던 날 남편은 아들을 부둥켜 안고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었습니다. 그 강직한 사람이 그렇게 우는 모습은 저도 처음 보았습니다. 며느리 지영이를 처음 만난 날도 기억납니다. 이화여대를 나왔다는 아이는 어찌나 예쁘고 상냥하던지. 어머님, 제가 성우 씨에게 더 잘할게요. 부족한 점이 많으니 많이 가르쳐 주세요. 라며 수줍게 웃던 모습에 제 마음도 녹아내렸죠. 저런 아이라면 내 아들을 믿고 맡겨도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들이 대기업에 취직하고 좋은 짝을 만나 가정을 꾸리는 모습을 보며 남편과 저는 우리가 참 농사를 잘 지었다며 서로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영원하지 않더군요. 삼 년 전 그날 남편은 교단에서 수업을 하시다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달려갔을 때 남편은 이미 의식이 없었습니다. 사흘 밤낮을 병실에서 지켰지만 남편은 결국 제 손을 잡고 미순아, 고생 많았어. 아이들 잘 부탁해. 그 말을 마지막으로 눈을 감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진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남편 없는 삼십팔 평 아파트는 텅 빈 동굴 같았습니다. 밤이면 남편의 빈자리가 너무나 커서 잠을 이룰 수 없었고, 낮이면 거실에 걸린 남편 사진을 보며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때 아들 성우가 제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엄마, 혼자 계시면 저희도 마음이 안 편해요. 저희랑 같이 살아요. 지영이도 어머님 모시고 싶어 해요. 그 말이 제게는 동아줄과도 같았습니다. 그래, 내게는 아직 자식들이 있지. 저는 아들 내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처음 몇 달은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아들은 매달 꼬박꼬박 용돈 오십만 원을 쥐어주며 엄마, 이걸로는 부족하시겠지만 아들 성의라고 생각하고 받아주세요. 라고 말했고, 며느리는 시장이며 병원이며 제 그림자처럼 붙어 다녔습니다. 저녁이면 셋이 둘러앉아 드라마를 보며 흉도 보고 웃기도 했죠. 성우는 회사에서 효자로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가끔 아들 회사 동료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다들 제게 엄지를 치켜세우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아드님 정말 잘 키우셨어요. 회사에서 어머님 자랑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우리 어머니처럼 고우신 분이 없다. 어머니 모시는 게 제 인생의 가장 큰 보람이다라고 입에 달고 살아요. 그런 말을 들으면 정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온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제가 평소 좋아하던 갈치조림을 저녁상에 올렸는데 며느리가 수저를 들다 말고 말하더군요. 어머님, 이거 좀 비리지 않아요? 요즘 갈치가 예전 같지 않네요. 평생 칭찬만 듣던 제 음식 솜씨에 처음 듣는 타박이었습니다. 처음엔 입맛이 없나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 비슷한 일이 잦아졌습니다. 어머님, 국이 좀 짜네요. 이 나물은 너무 싱거워요. 삼십 년을 넘게 잡아온 제 손맛이 갑자기 변할 리는 없는데 말이죠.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습니다. 남편이 있었다면 벌써 보일러를 든든하게 틀어놓고 제 손에 따뜻한 생강차부터 쥐어주었을 텐데 그날따라 뼛속까지 시린 감기 기운이 돌아 거실에 나갔습니다. 소파에 앉아있던 성우에게 말했죠. 아들, 보일러 온도 좀 이 도만 올려주면 안 될까? 으슬으슬 춥구나. 그러자 아들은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며 티비에서 눈을 떼지도 않은 채 대답하더군요. 엄마, 요즘 난방비가 얼마나 비싼지 아세요? 이 정도는 그냥 옷 하나 더 껴입으시면 되잖아요. 그 순간 거실의 공기보다도 아들의 목소리가 더 차갑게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전기세 몇 푼이 이 늙은 어미의 건강보다 더 중요했던 걸까요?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온기를 잃어가는 건 비단 우리 집 보일러만이 아니었으니까요. 어느 날 오후에는 며느리가 제 방 서랍장을 정리해준다며 들어온 적이 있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라며 서랍을 열었는데 저는 무심코 봤습니다. 며느리의 눈길이 제 옷가지가 아니라 서랍 깊숙이 넣어둔 제 통장과 인감도장에 아주 잠시 머무는 것을요. 그때는 그저 잘못 봤겠거니 하고 넘겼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모든 것은 아주 작은 균열로부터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집에서 이방인이 되어갔습니다. 아들 내외는 제 앞에서는 웃었지만 제가 소파에 앉으면 슬그머니 자리를 피했고 제가 거실에 나오면 자기들끼리 나누던 대화를 뚝 멈추곤 했습니다. 마치 제가 투명인간이라도 된 것 같았죠. 무엇보다 저를 괴롭혔던 것은 제 기억력을 의심하게 만드는 교묘한 질문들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아침마다 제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어제 저녁에 뭐 드셨는지 기억나세요? 제가 생선구이랑 된장찌개 먹었지라고 대답하면 며느리는 고개를 갸웃하며 말했습니다. 아닌데요, 어머님. 어제 저희 김치찌개 먹었잖아요. 요즘 깜빡깜빡 하시는 일이 잦으시네요. 제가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두 사람은 제 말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일이 반복되자 저조차도 제 기억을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정말 내가 늙어서 기억이 오락가락하는 걸까? 하는 자괴감에 밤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운명의 그날 밤, 저는 지금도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밤 열 시 거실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죠. 귀가 어두워져 소리는 줄이고 자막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밖에서 돌아온 아들 내외가 안방으로 들어갔다가 잠시 후 부엌 쪽으로 향하더군요. 물이라도 마시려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부엌 식탁 의자를 빼는 소리가 들리더니 두 사람의 소곤거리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보, 나 정말 더는 못 참겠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 며느리의 목소리엔 날카로운 짜증이 가득했습니다. 조금만 참아. 다 방법이 있겠지. 아들의 목소리는 나직했지만 그 안에는 차가운 냉기가 흘렀습니다. 방법은 무슨 방법? 친구들은 다들 자기 집에서 편하게 사는데 난 이게 뭐야? 결혼 십 년 차에 시어머니 눈치 보면서 살고. 그 순간 제 심장이 바닥으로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숨이 턱 막히고 손끝이 차갑게 식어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마치 무서운 영화의 다음 장면을 기다리는 사람처럼 저는 이어질 그들의 대화에 모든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어떻게 내보내지? 근데 문제는 집이 엄마 명의라는 거야. 오억 오천만 원짜리 집인데 저걸 우리가 가질 방법이 없어. 아들의 목소리였습니다. 사십이 년 전 제 뱃속에서 나온 바로 그 아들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를 내보낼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제가 평생을 바쳐 일군 이 집을 차지하기 위해서요. 엄마 살아계시는 동안은 어쩔 수 없잖아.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아들의 대답은 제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았습니다. 제 영혼에 지워지지 않을 낙인을 찍은 그 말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엄마 치매 걸린 것처럼 만들면 돼. 의사 속여서 진단서 받고 요양원에 보내버리는 거야. 그럼 집은 자연스럽게 우리 차지가 되는 거지. 그 순간 저는 숨 쉬는 법을 잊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오직 제 심장이 부서지는 소리만이 귓가에 울렸습니다. 치매, 요양원, 아들이, 제 아들이 저를 정신병자로 만들어 내쫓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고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려왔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며 안방으로 들어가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터져나오는 울음을 삼키느라 입술을 깨물자 비릿한 피맛이 입안에 번졌습니다.
그 끔찍한 계획을 알게 된 후 며칠 동안 저는 지옥을 살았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평소처럼 아침을 차리고 웃으며 대했지만 속으로는 피눈물이 흘렀습니다. 아침 식탁에 마주 앉은 아들의 얼굴을 볼 때마다 부엌에서 들었던 그 악마의 목소리가 환청처럼 들려왔습니다. 저 웃음 뒤에 칼을 숨기고 있구나. 며느리가 제 어깨를 주무르며 어머님, 어깨가 많이 뭉치셨네요. 라고 말할 때면 내 어깨가 아니라 내 등 뒤에 칼을 꽂을 궁리를 하고 있겠지 하는 생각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밤이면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들이 저를 더욱 괴롭혔습니다. 열병에 시달리던 어린 성우를 밤새워 간호했던 기억, 대학 합격 소식을 듣고 부둥켜 안고 울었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갈 때마다 배신감은 더욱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제 심장을 찔렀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의 영정사진 앞에서 눈물로 맹세했습니다. 여보, 나 약해지지 않을게. 당신과 내가 지켜온 이 모든 것을 저 악마들 손에 넘겨주지 않을게. 저 아이들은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그 아이들이 아니에요. 슬픔에 잠겨 있을 시간은 없었습니다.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의 심정으로 저는 반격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간 수많은 학생과 학부모를 상대하며 다져진 강단이 제 안에 아직 남아있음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저들의 악마 같은 계획을 세상에 드러낼 명백한 증거 말입니다. 그날부터 제 스마트폰은 무기가 되었습니다. 돋보기를 쓰고 유튜브를 보며 스마트폰 녹음 방법을 익혔습니다. 늙은 손으로 작은 아이콘을 누르는 것이 어찌나 어렵던지 몇 번을 실패하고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나의 유일한 생존 방법이었으니까요. 며칠 밤낮을 씨름한 끝에 마침내 통화 녹음과 현장 녹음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저는 마치 큰 시험에 합격이라도 한 것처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기회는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며느리가 친정 어머니와 통화하는 것을 포착한 저는 떨리는 손으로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스피커폰 너머로 들려오는 사돈의 목소리는 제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예, 요양원 세 군데 알아봤다. 가격이랑 시설 비교해서 표로 만들어 보낼 테니 잘 보고. 병원 갈 때는 절대 감정적으로 굴면 안 된다. 시어머니 증상을 일관성 있게 아주 구체적으로 말해야 의사가 속아 넘어가. 엄마, 그래도 정말 괜찮을까? 양심에 걸려서. 양심? 예, 오억 오천만 원짜리 집 앞에서 무슨 양심 타령이야. 그깟 양심보다 너희 인생이 더 중요하지. 모든 것이 녹음되었습니다. 이제 저를 지켜줄 칼자루는 제 손에 쥐어졌습니다. 다음 단계는 제 자산을 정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삼 박 사 일 부산으로 여행을 간다는 소식은 제게 내려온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그들이 콧노래를 부르며 여행 가방을 싸는 동안 제 머릿속에서는 모든 계획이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떠난 화요일 아침, 저는 이십팔 년간 정들었던 동네 부동산들을 돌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믿음직해 보이는 중개사에게 말했죠. 사장님, 이 집 급매로 내놓습니다. 이번 주 안에 꼭 팔아주세요. 그리고 동시에 제가 살 새 집을 계약했습니다. 공릉동의 작고 아담한 십오 평 아파트. 혼자 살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곳이었죠. 집 계약을 마친 저는 곧장 이사업체를 불렀습니다. 삼십팔 평에 가득했던 이십팔 년의 세월을 정리하는 일은 생각보다 담담했습니다. 남편의 유품과 아이들 어릴 적 사진처럼 소중한 몇 가지만을 챙기고 나머지는 모두 버리기로 했습니다. 남편의 낡은 만년필을 손에 쥐었을 때, 아이들의 첫 배냇저고리를 발견했을 때 아주 잠시 가슴이 아려왔지만 저는 눈물을 삼켰습니다. 이 집과 함께 낡은 미련도 모두 버려야 했습니다. 오후 세 시 이사 트럭이 도착했습니다. 짐을 싣는 동안 저는 가장 친했던 이웃 김 여사를 찾아갔습니다. 김 여사는 과거부터 제게 넌지시 말하곤 했습니다. 영숙아, 너희 아들 내외 좀 이상하더라. 복도에서 마주쳐도 인사도 잘 안 하고 너한테 대하는 말투가 영 퉁명스럽던데. 그때는 제가 아들 내외를 감쌌지만 이제는 아니었습니다. 김 여사, 나 오늘 이사가. 그동안 고마웠어. 저는 김 여사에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고 녹음 파일을 들려주었습니다. 녹음을 다 들은 김 여사는 제 손을 잡고 함께 울며 분노해 주었습니다. 영숙아, 정말 잘 생각했어. 그런 짐승 같은 자식들한테는 한 푼도 물려주면 안 돼. 내가 어디로 가든 내가 증인이 되어줄게.
김 여사의 지지는 제게 천군만마와도 같았습니다. 이사 트럭이 상계동을 떠나 공릉동으로 향하는 길 위에서 저는 창밖으로 빠르게 스쳐가는 풍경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도망이 아니다. 내 인생을 되찾기 위한 새로운 시작이라고. 그날 저녁 새 집에서 홀로 먹는 저녁밥이 얼마나 달고 편안했는지 모릅니다. 심판의 날은 목요일 오후 아들 내외가 여행에서 돌아온 날이었습니다. 저는 그 시간 공릉동 새 집에서 태연하게 티비를 보고 있었죠. 오후 네 시쯤 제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아들이라는 이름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은 차갑게 가라앉았습니다. 엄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집이, 우리 집이 없어졌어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아들의 목소리는 공포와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제 인생 최고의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어머, 성우냐? 부산 여행은 재미있었니? 엄마, 지금 장난하세요? 도어락 비밀번호가 바뀌었고 낯선 사람들이 자기 집이라면서 문을 열어줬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저는 찻잔을 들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아, 그 집. 팔았다. 오억 이천에. 아주 좋은 신혼부부에게 팔았으니 걱정 말거라. 뭐라고요? 상의도 없이, 저희랑 상의도 없이 집을 팔았다고요? 그 순간 저는 그동안 꾹꾹 눌러왔던 모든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상의? 내 집을 내가 파는데 왜 너희랑 상의를 해야 하지? 오억 오천만 원짜리 집 차지하려고 칠십오 세 늙은 어미를 치매 환자로 만들려던 자식들한테 내가 왜 상의를 해야 하느냔 말이다. 전화기 너머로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들켰다는 것을 깨달은 거겠죠. 엄마, 그게 저희가 언제. 시치미 떼지 마라. 을지대학교병원에 내 이름으로 예약한 것도 요양원 가격 비교표까지 만들어둔 것도 내 장모가 오억 오천만 원 앞에서 무슨 양심이냐고 말한 것까지 내가 전부 다 녹음해 두었으니. 아들의 숨막히는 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엄마, 잘못했어요. 저희가 정말 잘못했어요. 제발, 저희 갈 곳이 없어요. 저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갈 곳? 너희가 날 요양원으로 보내려 할 때 내 갈 곳은 생각해봤니? 너희도 한번 느껴보렴. 하루아침에 세상에 혼자 내버려지는 그 기분이 어떤 것인지. 그 후폭풍은 거셌습니다. 제가 보낸 녹음 파일과 탄원서로 인해 아들은 회사에서 징계위원회를 받아야 했습니다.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모범사원이라는 거짓 포장으로 얻었던 모든 평판은 산산조각 났고 결국 정직 처분을 받은 후 한직으로 밀려나 사실상 직장 생활이 끝났다고 합니다. 며느리는 집을 날려먹었다는 이유로 친정에서도 쫓겨났다고 하고요. 믿었던 딸 민정이는 제게 수백 번 용서를 빌었지만 저는 아직 그 마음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배신으로 생긴 상처는 그리 쉽게 아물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저 박미순의 삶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집을 팔고 남은 돈과 예금을 합쳐 사억이 넘는 든든한 노후 자금이 생겼고 연금과 이자 수입만으로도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곳 공릉동에서 저는 새로운 이웃들을 만났습니다. 저처럼 혼자 사는 옆집 김 여사와는 이제 혈육보다 더 가까운 친구가 되어 매일 함께 산책하고 서로 아플 땐 죽을 끓여주기도 합니다. 시니어 센터에서는 난생 처음 서예와 컴퓨터를 배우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제 경험을 바탕으로 노인 인권 상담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아픔을 겪은 어르신들의 손을 잡아드리며 당신들은 혼자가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며칠 전 노래교실에서 My Way라는 노래를 배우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더군요. I did it my way. 그래, 나는 내 방식대로 내 인생을 살아냈구나. 삼십팔 평의 넓은 집은 잃었지만 저는 그보다 더 넓은 제 세상을 얻었습니다. 혹시 지금 저와 비슷한 아픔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자신의 것입니다. 일흔다섯의 가을에 저는 비로소 제 진짜 봄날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박미순 할머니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칠십오 세의 나이에도 이렇게 당당하게 자신의 권리를 지켜낸 모습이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비슷한 상황에 계신 어르신들이 있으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박미순 할머니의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너무 극단적이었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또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주변에서 본 사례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지혜를 모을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이 영상이 힘든 상황에 계신 어르신들에게 조금이나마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해요. 언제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감동적이고 교훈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